오늘은 성경의 사건들 중에서 종말을 예표하는 사건들에 관하여 보기로 하겠습니다. 성경에는 수많은 사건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사건들을 통하여 그 사건은 앞으로 마지막 때 가서 다시 일어날 일들이라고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전에 있던 일이 다시 있을 것이라는 그러한 말씀을 전도서 일 장 구 절로 십 절에서 우리에게 이미 교훈해 주셨습니다. 해 아래 새 것이 없나니 이전에 있었던 것이 후에 다시 있으리라. 하나님께서는 왜 이전에 있던 일을 앞으로 다시, 특히 마지막 때 가서 반복하여 그와 똑같은 사건들이 일어나게 하십니까? 그것은 우리에게 교훈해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에게 앞으로 이런 일이 또 있을 것이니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아, 지혜 있는 성도들아, 너희들은 이 일에 대하여서 대비하라. 할렐루야. 교훈을 주시며 암시하시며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관하여 우리가 미리 깨닫고 그것을 경계 삼아라. 또한 그 사건들이 시말이 어떠하냐에 따라서 너희들도 그 사건을 똑같이 만날 터이니 그에 관하여 미리 알고 두려워 말라. 원수를 이기고 주님 앞에 설 때까지 너의 믿음을 지키라. 할렐루야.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일 절에도 이와 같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전에 있었던, 특별히 이스라엘에 있었던 일들은 우리에게 거울이 된다. 그리하여서 말세를 만난 우리에게 경계거리로 기록하였느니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이전에 있었던 이스라엘의 모든 일들을 통하여서 오늘날 우리가 마지막 때에 어떠한 일이 일어날 것이며 이스라엘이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다가 또는 어떻게 하나님을 배반하다가 주님께 징계를 받고 또한 마지막 때에 어떻게 될 것인가 성경에는 기록해 놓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일은 남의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스라엘은 구약시대의 하나님의 왕국이며 오늘날 교회는 무엇입니까? 신약시대의 하나님의 왕국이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이전 심지어 수백 수천 년 전에 있었던 일이 앞으로 마지막 때 다시 일어날 일들에 관하여 열 몇 가지를 보기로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보면서 아, 앞으로 반드시 이러한 일들이 다시 일어날 터인즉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사건들을 밝히 보여주셨으므로 우리는 다 알고 이 사건들을 맞이할 것이므로 반드시 대비하고 이겨야 한다. 할렐루야. 첫 번째로 다니엘서 삼 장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자신을 상징하는 금신상을 두라 평지에 세워놓았습니다. 모든 사람들을 모아놓고 그 신상 앞에 엎드려 경배하기를 강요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경배하지 않았습니다. 할렐루야. 그래하여 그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칠배로 달군 풀무불 속에 들어갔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은 완전히 다 죽었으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그 세 친구는 머리털 하나도 타지 않고 풀무불에서 다시 나왔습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도표를 통하여서 이 일이 언제 다시 일어나는가 보겠습니다. 이제 곧 이방인의 때가 끝나고 적그리스도가 출현할 것입니다. 그러면 이 적그리스도는 무슨 일을 합니까? 이천 수백 년 전에 느부갓네살 왕이 했던 일과 똑같은 일을 합니다. 그는 성도의 환난을 일으키는 전 삼 년 반 동안에는 성도들에게 육백육십육 표를 받기를 강요합니다. 그것은 또한 무엇입니까? 적그리스도에게 경배하기를 강요하는 것과 같습니다. 전 삼 년 반이 끝나는 중간 지점에 와서 이 적그리스도는 예루살렘 성전에 자신의 살아있는 우상을 세워놓고 유대인들에게 또한 경배를 강요할 것입니다. 이것은 느부갓네살 왕이 한 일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전 삼 년 반 동안 육육육 표를 통하여서 육백육십육, 이것은 무엇입니까? 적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적그리스도 이름을 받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적그리스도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적그리스도 소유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거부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적그리스도를 배척하는 것입니다. 적그리스도에게 경배하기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전 삼 년 반 동안 성도들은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처럼 성도의 환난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셨습니까? 다니엘의 세 친구가 풀무불에서 나왔습니다. 앞으로 성도들도 성도의 환난을 무사히 통과하고 세 친구들이 풀무불에서 올라온 것처럼 성도의 환난을 통과한 성도들도 주님이 오시는 날 휴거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또한 전 삼 년 반이 끝날 때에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에 적그리스도가 자신의 우상을 세울 때도 이스라엘은, 유대인들은 그 우상에 경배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후 삼 년 반 동안 하나님께서 예비처에서 보호하심으로써 후 삼 년 반을 통과하고 지상 재림하시는 주님을 땅에서 영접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전에 있었던 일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앞으로 적그리스도가 등장하여 너희를 위협하고 육육육 표받기를 강요할지라도, 또한 유대인들에게 우상을 세워놓고 경배를 강요할지라도 두려워 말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어떻게 되었느냐? 그들처럼 너희도 하나님께서 지키고 보호하시리라. 할렐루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에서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치 아니하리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 지금까지 성전이 세 번 건축된 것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교훈을 해 주십니다. 이스라엘이 두 번째 성전이 건축된 것은 비씨 약 사백오십칠 년입니다. 이스라엘이 두 번째 성전, 예루살렘 중건령이 내릴 때부터 시작하여 일곱 이레와 육십이 이레가 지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초림하실 것을 다니엘서 구 장 이십오 절에서 예언하셨습니다. 그런데 적그리스도가 등장하면은 적그리스도 역시 예루살렘의 성전 건축을 명할 것입니다. 이 적그리스도가 성전 건축을 명한 이후에 이번에는 일곱 이레와 육십이 이레, 즉 육십구 이레가 지나면은 예수님이 재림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휴거와 예수 그리스도의 공중 재림은 동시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다시 말합니다. 예수님이 초림하실 때는 예루살렘 중건령 내리고 일곱 이레와 육십이 이레 합하여 육십구 이레 후에 예수님이 초림하신다고 다니엘서 구 장 이십오 절에서 예언하셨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나타날 적그리스도가 성전 중건령을 내리고 일곱 이레와 육십이 이레 후에는 예수님이 재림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때의 일곱 이레와 육십이 이레는 얼마입니까? 육십구 이레인데 일곱 이레와 육십이 이레는 육십구 이레인데 그것은 년이 아니라 일로 환산해야 합니다. 사백팔십삼 일이 됩니다. 그래서 그것은 계산하면은 대강 마지막 한 이레 중 전 삼 년 반이 끝나기 수개월 전에 주님께서 공중 재림하시면서 성도들이 휴거된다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보면은 적그리스도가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있는데 중간 지점에 가서, 즉 전 삼 년 반이 끝나는 지점에 가서 유대인들에게 제사와 예물을 금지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것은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아, 마지막 때 가면은 전 삼 년 반 중에 예루살렘의 성전이 다시 서게 되는구나. 그러나 현재는 이스라엘 예루살렘의 성전이 없습니다. 적그리스도가 등장해야 유대인들이 소망하는 성전이 다시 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네 번째 성전이 될 것입니다. 그 다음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 절에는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너희는 도망하라, 멸망이 가까웠느니라고 하셨습니다. 신약시대에 누가복음이 나와서 초기의 그리스도인들이 성경을 읽다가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말씀에 예언한 대로 똑같은 일이 에이디 칠십 년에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티투스 장군이 십만 군대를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쳐들어와 성을 에워쌌습니다. 그때 초기 그리스도인들은 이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도망하라. 초기 그리스도인들은 다 도망갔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이 아닌 유대교에 속한 유대인들은 이 신약 성경을 읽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다가 다 죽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언제 다시 일어날 일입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 삼 년 반이 끝나는 지점에서 적그리스도가 예루살렘 성전에 자신의 우상을 세워놓고 경배할 때 유대인들은 이것을 거부합니다. 그러자 적그리스도는 군대를 몰고 예루살렘으로 쳐들어옵니다. 그때 유대인들은 모두 다 도망가야 합니다. 할렐루야.
그들이 도망가서 어디로 갑니까? 후 삼 년 반 동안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으로 도망가 주님의 양육을 받고 이제 도망간 유대인들은 모두 다 살아나 후 삼 년 반이 끝나고 난 이후에 지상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땅에서 영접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장면에 관하여 계시록 십이 장 육 절과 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 출애굽기 십사 장에 보면은 출애굽하고 난 이후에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탈출해 나왔지만 바로 왕은 억울하여 그들을 그냥 가도록 가만두지 않았습니다. 애굽의 모든 군대를 동원하여 큰 재물을 가지고 애굽에서 탈출해 나온 이스라엘을 추격해 왔습니다. 어디서 만났습니까? 홍해에서 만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기적을 보이셨습니다. 홍해는 갈라졌습니다. 이스라엘은 모두 무사히 건넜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뒤따라오던 바로의 군대는 홍해에 몰살했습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이와 똑같은 일이 앞으로 또 있다면 여러분 믿어지십니까? 에스겔서 삼십팔 장에 가면은 이 온 세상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이 이번에는 두 번째 출애굽과 같은 온 땅에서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이 다시 큰 재물을 가지고 본국으로 되돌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때 이번에는 애굽의 바로 왕이 아니라 러시아가 이스라엘을 쳐들어온다는 것입니다. 에스겔서 삼십팔 장과 삼십구 장에는 이 장면에 관하여서 말씀해 놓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이스라엘에 쳐들어와 큰 재물을 빼앗으려 하지만은 바로 왕이 홍해에서 몰살한 것처럼 러시아 연합군대는 이스라엘의 북서쪽에 있는 므깃도 평야에서 몰살하고 말 것입니다. 할렐루야. 다섯 번째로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는 특별한 말씀이 있습니다. 로마 황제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니라고 했습니다. 그 당시 이천 년 전 로마는 말하자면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로마 황제는 자기 자신이 지배하고 있는 모든 땅의 백성들을 다시 호적 등록하라 했습니다. 일 년 번호를 매겨서 말하자면 주민등록을 다시 하라고 시킨 것입니다. 앞으로 이 일이 다시 있습니다. 적그리스도와 로마 황제는 하나입니다.
이전에 쓰던 로마 황제, 즉 가이사 아구스토는 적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느부갓네살 왕도 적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수리아 왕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도 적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로마 장군 티투스도 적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것은 이전에 있었던 일들이 앞으로 다시 일어날 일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이제 앞으로 등장할 적그리스도는 로마의 마지막 황제가 됩니다. 이천 년 전에 가이사 아구스토가 천하로 다 호적하라고 한 것처럼 앞으로 나타날 적그리스도도 천하 모든 인류에게 다시 주민등록을 하라고 할 것입니다. 어떤 방식으로? 육백육십육 표를 찍음으로. 이 육백육십육 표 안에는 각자의 일련 번호가 매겨집니다. 모든 이 땅의 인류를 일련 번호를 매겨서 육백육십육 표를 받음으로써 호적 등록, 다시 말해서 주민등록을 다시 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적그리스도가 인류를 통치하기 위하여서, 장악하기 위하여서 이 적그리스도 표를 찍음으로 말미암아 지옥으로 데려가기 위하여서 행하는 일들입니다. 우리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은 적그리스도의 표를 절대로 받지 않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여기에는 예수님께서 유월절날 저녁에 잡히시던 장면이 나옵니다. 주님께서는 유월절을 맞이하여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셨습니다. 그분은 혼자 기도하셨습니다. 제자들은 피곤하여 잠에 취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도를 마치실 즈음에 군인들이 검과 몽치와 횃불을 들고 와 예수님을 둘러쌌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께 나와 입맞춤으로 그가 예수님임을 사람들에게 알렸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붙잡혔습니다. 그것을 보자 잠자던 제자들이 푸시시 일어나 깜짝 놀랐습니다. 제자들은 모두 다 도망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슨 일입니까? 여러분이 지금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다가 앞으로 어떠한 극적인 상황이 발생하면 예수 버리고 도망하시겠습니까? 앞으로 그런 일이 교회 안에서 마지막 때 가면 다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만 예수 믿으면 복받는다는 기복신앙 아래, 아니면 억지로 또는 심지어 상업적이나 정치적인 목적으로 교회 출석하는 이들도 교회 안에는 없지 않습니다. 그것은 알곡 가운데 가라지들이 덧뿌려진 것과 같은 것입니다.
앞으로 교회 안에는 주님을 버리고 도망가는 일, 다시 말해서 배도 사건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삼 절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적그리스도가 등장하면 육육육 표를 받기를 강요합니다. 표받지 않는 자들은 누구나 매매를 못하게 합니다. 그것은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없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생계의 위협을 느끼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불신자들은 모두 다 육육육 표를 받게 됩니다. 그러나 교회 내에서도 적그리스도 표 받는 자들이 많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교회 내에서 예수 믿는다 하다가 생계의 위협을 느끼자 육육육 표 받고 예수 버리고 가는 자들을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잡히시던 밤에 제자들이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하는 것과 같은 사건으로 주님은 보셨습니다. 그것을 배도 사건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면은 육육육 표 받는 것 등으로 인하여서 교회 내에 큰 바람을 일으킬 것입니다. 그 가운데 가라지들은 모두 다 날아가 버립니다. 이것을 첫 번째 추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추수는 천년 왕국 직후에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 일곱 번째로 창세기 사 장 십오 절에는 가인이 표를 받고 당분간 죽음을 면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나 가인이 주님으로부터 표를 받고 당분간 죽음을 면했지 그가 구원받았다는 말씀은 없습니다. 가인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표는 앞으로 불신자들이 적그리스도로부터 받는 육백육십육 표와 연관이 된다는 것입니다. 육육육 표 받는 자들이 가인하고 무엇이 닮았습니까? 가인이 표를 받음으로 당분간 죽음을 면합니다. 육육육 표 받는 자들도 이 표를 받음으로써 당분간 생계를 보장받게 됩니다. 그러나 가인이 결국은 지옥으로 간 것처럼 육육육 표 받은 자들은 전 삼 년 반 동안 생계를 유지하지만은 후 삼 년 반에 가서는 모두 다 죽어 지옥으로 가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은 마지막 때 적그리스도의 등장과 동시에 여러 다사다난한 사건들이 일어날 때 모든 사건들이 어떠한 일로 시작하여 어떻게 끝난다는 것을 성경을 통하여 미리 알고 여러분들은 담대하게 대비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겨야 합니다. 할렐루야.
성경에서 가인과 닮은 사람이 누구입니까? 야곱의 형 에서입니다. 에서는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구 절로 삼십사 절에서 사냥 나갔다가 돌아왔는데 배가 너무 고팠습니다. 여러분, 이 사건들을 잘 보셔야 합니다. 배가 너무 고팠다. 에서는 배고픔을 이기지 못하였다. 그래하여서 야곱, 동생 야곱이 팥죽을 쓰고 있는데 배고픔을 이기지 못한 에서는 팥죽 한 그릇을 얻어먹고 자기의 장자권을 팔아버렸다. 하나님께서는 이 대목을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에서가 하나님의 장자권을 경홀히 여겼더라. 장자권이 무엇입니까? 하늘나라는 장자권을 획득한 자들의 총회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장자들이 되셔야 합니다. 이 에서는 배고픔을 참지 못했다고 했죠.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면은 사람들에게 생계를 통하여서 위협을 합니다. 그들을 장악합니다. 너희들 이 육백육십육 표 받지 않으면은 배고프게 될 것이다. 배고파 죽게 될 것이다. 절대로 너희들은 이 땅에서 표받지 않고는 생활할 수 없게 될 것이다. 믿음이 약한 자들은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생계를 위협할 때 에서와 같이 굴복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해서 그들은 육백육십육 표를 받음으로써 하나님의 장자권을 포기하고 에서처럼 잠시 배고픔을 달래게 된다는 것입니다. 육백육십육 표 받는 자들은 에서의 후예들이며 가인의 후예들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뒤쪽에 보면은 에서를 망령된 자라고 하였습니다. 앞으로 마지막 때에 가면은 에서처럼 배고픔을 이기지 못하여 장자권을 경홀히 여기고 팔아넘기는 그러한 망령된 자들이 나올까 두려워하라고 하셨습니다. 교회 내에는 앞으로 에서와 같은 자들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배반하고 적그리스도에게 가서 붙어 육육육 표받는 자들이 교회 내에는 얼마든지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바로 알곡 가운데 덧뿌려진 가라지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마지막 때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 성경을 통하여서 미리 알고 넉넉하게 이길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교훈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아홉 번째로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로 삼십 절에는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또는 롯의 때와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여러분, 노아는 지금부터 오천 년 전의 사람입니다. 그러나 앞으로 곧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때나 오천 년 전에 노아의 때나 똑같다는 것입니다. 상황이 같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오천 년 전의 인간들의 모습이나 앞으로 예수님 재림하실 때의 인간들의 모습이 똑같다는 것입니다. 또 사천 년 전에 롯의 때와 예수님 오실 때의 모습도 똑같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노아의 때나 롯의 때나 사람들은 먹고 사는데 바빴습니다. 육신적인 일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땅만 보고 살았습니다. 사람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먹고 마시고 육신적인 일, 시집가고 장가들고 사고 팔고 심고 집 짓다가 갑자기 멸망의 날이 왔습니다. 여러분 모두 다 주님 오시는 그날에 들림받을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